안녕하세요. 뉴욕 의사 언니 이현지입니다. 아, 저는 이번에 무슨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그 감기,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모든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What are they? 감기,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또는 겨울에도 알러지가 있습니다. 겨울 알러지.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하시잖아요. 그럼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나오는 그 나무 가루, mold, 곰팡이, 또 문을 닫았기 때문에 먼지 이런 게 쌓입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알러지가 있으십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뭐냐 하면은 그 호흡기관의 염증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종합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감기, cold, regular cold, 그것도 바이러스 인해서 옵니다. 라이노바이러스가 대부분이 요인이고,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인플루엔자 말 그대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타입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제일 많이 유행하는 게 이제 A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조류 독감, 또 swine flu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는 이제 다들 아시겠죠? 많이 그 계속 일 년을 저희가 고생을 해서 거진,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많이 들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알러지. 그러면 when do we get it? 그럼 언제 이게 걸립니까? 간단합니다. 겨울철에 대부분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겨울에는 또 춥고 그리고 대부분 모든 분들이 집에 문을 닫고 많은 시간을 그 안에서 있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나 감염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어, 여름에도 생겨요. 여름에도 감기 걸리고 여름에도 알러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볼 때 겨울철에 더 많이 이 감염이 됩니다. 그러면 누가 감염을 되나? 대부분 어, 아이서부터 노인까지 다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면역이 조금 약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조금 더 감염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노인분들, 면역이 많이 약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아이들, 그 중에도 그 중간에 성인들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딱 꼬집어서 누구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심각성과 또 complication이라고 하거든요. 병원까지 입원하면서 심각하게 아프신 분들이 대부분 어, 노인분들 그리고 아이들.
하지만 어른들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젊을, 젊으신 분들도 심각하게 입원을 하셔서 호흡기가 필요했고 그리고 많이들 고생하시고 또 사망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딱 꼬집어서 누구 누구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일 년 동안 고생을 해서 아, 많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쳐있는 상황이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fatigue라고 합니다. 뉴욕에서는. 하지만 바이러스는 피곤할 줄은 몰라요. 걔네들은 그냥 갑니다. 피곤하고 상관없습니다. 걔네들은 존재성은 이렇게 많이 감염시키면 감염시킬수록 걔네들은 계속 존재합니다. 그래서 통합적으로 증세를 제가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기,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알러지 증세들이 다 비슷해요. 그래서 증세만 봐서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감기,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알러지 보시면은 다 열이 날 수 있고 콧물도 나고 기침도 하고 재채기도 하고 그리고 몸이 근육통도 있고 많이 피곤하고 입맛도 없을 수 있고, 단 감기는 조금 덜 심각합니다. 그래서 열도 그렇게 높아지지 않고 약간 미열일 수도 있고 기침을 해도 그렇게 심한 기침은 아니고, 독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강도성이 심합니다. 그래서 정말 막 앓아 누울 정도로 힘이 들고 그 다음에 열도 아주 높을 수 있어요. 백이 도, 백삼 도 그렇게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기침도 더 심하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시력도 떨어지고, 독감의 특징은 또 설사도 할 수 있습니다. 토할 수도 있고 아이들은 또 토하고 설사도 나고 그런 증세들이 나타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 또 추가로 뭐가 있냐면은 설사도 하고 어느 분들은 매식거리고 토도 하겠지만 특징이 미각이랑 후각이 없어집니다. 어, 생존에 그런 일이 없었던 분들도 갑자기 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리면서 미각, 후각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특징은 또 신기하게도 어느 분들은 아예 증세가 없어요. 감기보다도 증세가 없어요. 또 감기처럼 되게 증세들이 아, 마일드, 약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참 이게 특이합니다. 애매합니다. 감기처럼 라이트할 수도 있지만은 또 독감처럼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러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막 재채기하고 눈물, 콧물도 나고 그 다음에 불편한 거는 좀 비슷한데 독감처럼 앓아 눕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볼 때는 저희가 심각성을 조금 고려를 합니다. 왜냐하면 증세들이 다 비슷하니까 약도 비슷합니다. 열이 나면 타일레놀이나 애드빌 그런 거 드시고, 그 다음에 기침이 나면 기침약 드시고, 그런 증세로 확인을 하고, 그래서 조금 심각도가 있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가 보셔서 이거는 테스트를 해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감은 그 독감 flu test를 하셔야 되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코로나 테스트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어떤 바이러스를 구분을 합니다. 만약에 구분을 해서 이게 독감이면 간단합니다. 독감약을 드시면 됩니다. 흔히 드셨던 뭐 들어 그리고 알러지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 약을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알러지 약을 드시고 모든 분들이 그 증세들이 많이 나아집니다. 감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일주일 되면 거진 다 낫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잠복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하루 뭐 four days? 거기까지는 잠복 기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랬다가 증세가 확 증가하면서 오 일에서 십 일 그렇게 아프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경우도 일 주, 이 주 되면은 대부분이 다 완쾌됩니다. 그런데 심각해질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삼 주, 사 주가 돼도 증세가 계속 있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병원을 꼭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또 나온 그, 어, 스터디가 있는데요. 어느 분들은 이게 지속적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증세가 계속 지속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아예 안 걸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많이들 들으셨습니다. 이거는 정말 어, 언론에서도 하고 신문에도 나고 인터넷 어딜 가도 똑같습니다. 방법은 딱 하나. 손세제 잘 하시고 마스크 꼭 쓰시고, 예, 사회적 거리두기. 사람 많은데 좁은 공간에 안 계시면 안 걸릴 확률이 그만큼 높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감기, 독감, 코로나 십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또는 원격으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의사 언니 이현지였습니다. Be safe, be healthy, please love yourself.